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베드로의 고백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앞으로 많은 고난을 받고 권위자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며 3일 후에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면서 만류하지요. 그러지 마시라고, 왜 그런 말씀을 하시냐고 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라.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다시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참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인류를 구원하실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는다니, 정말 우리가 따르고 있는 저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기는 맞는 것일까? 혹시 우리가 엉뚱한 사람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다른 스승님을 찾아볼까? 이렇게 여러 생각들로 고민하고 있었을 그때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십니다. 이 산이 과연 어디에 있는 산일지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하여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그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그냥 혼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면 되지 왜 굳이 세 제자를 데리고 가셨을까요? 같이 기도하고 싶으셨던 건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 사람을 특별하게 여기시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실 때도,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또 나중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예수님은 이 세 명만 데리고 가셨는데요. 훗날에 예수님이 승천하실 다음에 초대교회가 세워질 때 기둥과 같은 역할을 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에게 맡겨주시기 위하여서 이때부터 예수님은 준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중요한 순간마다 이 세 명을 데리고 다니시는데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내용도 상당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 세 명의 제자들은 전혀 몰랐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나중에 사도가 되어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또 순교까지 하게 된다는 것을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이 가자고 하시니까 그 산에 따라 올라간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 올라가면서도 여전히 제자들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을 것이고 우리가 지금 저분을 따라가는 것이 잘하는 것일까 하는 걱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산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기도를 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32절 말씀에 보시면 졸고 있습니다. 그냥 꾸벅꾸벅 졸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주 깊이 졸고 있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고 싶어서 데리고 왔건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잘 몰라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그렇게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었는데요. 예수님의 그 용모는 예수님의 몸과 얼굴을 뜻하는데 예수님의 몸과 얼굴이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예수님의 이전 모습과 이 사건 이후의 모습을 우리는 본 적이 없으니 상상만 할 뿐입니다. 십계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그 영화에 보시면 주인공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 산에서 내려오게 되는데요. 모세의 모습이 많이 변해 있습니다. 젊었던 모세가 갑자기 머리카락이 하얘지고 무엇인가 홀린 것처럼 표정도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 영화를 보시면 저렇게 젊었던 모세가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변하게 된 것입니다. 외모뿐 아니라 모세의 인생 전체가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영화에서는 이제 그렇게 극적으로 표현한 것이겠고요. 성경에는 모세가 두 번째 돌판 십계명을 받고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얼굴에 피부에 광채가 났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빛이 얼마나 강렬했는지 백성들이 가까이 하기에 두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건으로 가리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이렇게 변화되고 표시가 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달라지셨을까요? 분명히 그 용모가 변화되었을 것이고 그 몸 또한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지셨을 것인데요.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고 나옵니다. 해는 너무 밝아서 가까이 잘 보지 못하는데요. 그만큼 예수님이 밝아지셨다는 뜻이죠. 예수님이 입고 있었던 옷도 하얗게 되어서 광채가 났습니다. 예수님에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거기에 나타나지요. 그들은 예수님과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장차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고난을 받으시고 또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바로 그때 제자들이 깨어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해서 밝게 빛나는 것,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이야기를 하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유대인들이 가장 흠모하고 존경하는 모세와 엘리야. 게다가 오래전에 죽거나 하늘로 들리움 받은 믿음의 선배들이 지금 자기들 눈앞에 나타나 있는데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마치 천국이 이 땅에 실현된 것처럼 그와 같은 기쁨과 놀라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큰 감격에 취한 나머지 베드로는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각각 하나씩 짓게 하여 주세요. 이렇게 예수님과 모세와 또 엘리야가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있는 순간은 바로 지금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것을 기념할 만한 초막을 세우겠다고 말하는 베드로는 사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몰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너무 좋았다는 것이죠. 자신의 눈으로 모세를 보고 엘리야를 보게 되니 그야말로 흥분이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아니 오늘날처럼 기술이 잘 발달된 시대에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제 눈앞에서 보게 된다면 저는 분명히 사진을 찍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셀프 카메라로 해서 여러 번 찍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대대손손 가보로 물려주고도 남을 가치가 있는 그런 순간을 이 베드로도 초막을 지어서 남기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어볼 때 또 한 가지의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구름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요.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죠. 또한 모세가 회막에 있을 때 구름 기둥이 회막 문 앞에 내려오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회막으로 들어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도 구름 타고 오신다는 말씀이 여러 번 성경에 나타나고 있지요. 그렇게 갑자기 구름이 몰려와서 자신들을 뒤덮으려고 할 때 제자들은 무서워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가만히 보면 결코 이것이 평범한 일이 아니기에 긴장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용모가 변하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고 갑자기 구름이 몰려오는 것. 정말 경황이 없고 두려움이 가득한 그들에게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확신이 흔들리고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는 내 아들이 맞다. 그가 인류를 구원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내 아들 예수의 말을 듣고 믿고 순종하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이 그친 다음에는 구름도 사라지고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졌습니다. 오직 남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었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율법과 선지자라는 말이 마치 하나의 단어처럼 붙어서 자주 나오는데요. 몇 개만 우리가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인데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이니라. 누가복음 16장 16절 말씀인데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누가복음 24장 44절 말씀인데요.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네, 이렇게 신약시대 당시의 사람들은 귀에 박히도록 율법과 선지자라는 말이 자주 듣고 또 말했는데요. 그들이 보았던 성경책, 즉 신약이 없는 구약의 말씀이 율법과 선지자라고 의미할 수 있습니다. 율법하면 모세가 쓴 모세 오경이 있지요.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엘리야를 그 산에 보내셔서 예수님과 이야기하게 하시고 또 그 장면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너희들이 보는 이 예수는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 온 그 메시아가 맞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맞다. 그러니 너희들은 흔들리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예수를 믿고 순종하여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셨을까요? 이렇게 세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가서 기도할 때 자신의 모습이 변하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날 것이며 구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다 예상하고 제자들을 일부러 데려가셨을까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천국에 가면 예수님께 그때 물어봐야겠습니다. 제 생각에 예수님은 순수하게 늘 하셨듯이 습관에 따라서 기도하러 산에 가신 것 같습니다. 그곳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을 뿐이지요.
그런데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변화산 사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과도 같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인류를 위한 사명을 다시금 깨우쳐 주시는 시간이었을 것이고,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이 없고 십자가 고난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는 천국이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미리 맛보여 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영광 중에 계시는 예수님과 역사 속의 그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이 함께 어우러져 이야기하는 그 천국의 모습을 이 현세계에서 미리 보여주시면서 제자들은 그것을 보면서 큰 위로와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 들려주시죠. 이 예수는 나의 아들이다 라고 말입니다. 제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들이 따르고 있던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이며 자신들이 정말 모든 것을 걸고 순종할 수 있겠다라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쓴 두 번째 편지에서 이 변화산 사건을 언급하기도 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베드로가 그 산에서 보고 들은 것이 결코 헛것이 아니었음을, 잠결에 본 환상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물론 제자들은 사람인지라 연약해서 이 사건을 경험한 뒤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졸기도 했었고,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그들 마음속에 각인되어 있던 이 변화산 사건은 훗날에 그들이 순교를 앞둔 상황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데 매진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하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비로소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었겠지요. 그 옛날 그 변화산에서 잠시 잠깐 맛보았던 그 천국을 그때부터는 영원히 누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으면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모세와 엘리야를 포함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삶을 통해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변화산 사건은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었던 시간인데요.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중에서도 변화산 사건만큼은 아니지만 예배 드리시면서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말씀하시고 또 보여주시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조심스러워서 남들에게 잘 이야기하지는 못하지만 분명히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저에게도 그런 경험들이 많지는 않지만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런 특별한 체험은 우리에게 힘이 되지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실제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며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더 깊이 확신하게 해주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내게 주어진 삶, 내게 주어진 사명들을 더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고 또 봉사를 하게 되다 보면 봉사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나 혼자 잘 믿고 잘 생활하면 참 좋겠는데 다 서로가 부족하고 연약한지라 서로에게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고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포기하고 싶습니다. 내려놓고 싶습니다. 그냥 상처받고 싶지 않고 남에게 싫은 소리 듣고 싶지 않은 것. 이 마음은 목회자든 성도님들이든 정말 똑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라면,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고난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꺼이 짊어져야 하지 않을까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할 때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다치고 영혼까지 깊은 낙심 중에 있을 때 이렇게까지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 이렇게까지 나를 포기하고 십자가를 져야 하나 회의감이 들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하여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빛나는 영광 가운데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것을 거듭거듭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많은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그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미리 맛보여 주시면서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금 힘을 내어서 주님을 위해 고난을 받는 자리에 기꺼이 나아가며 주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